자, 아빠킹 선수 대 탄력 마스터 선수의 리벤지 매치. 자, 아빠킹 선수는 과연 복수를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 미니크래시에서의 패배를 맛보았었거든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양 선수 일단 역캐릭 대전이고 탄마 선수는 주캐, 그리고 아빠킹 선수도 뭐 자피나를 꽤나 잘 다루거든요.
Round 1. Fight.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대전은 탄마 선수가 계급상으로 본다면 어려워요. 그리고 아스카가 워낙에 기술들이 피해지기 쉽다 보니까 아빠킹 선수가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단은 약간 보고 맞겠다는 마인드로. 자, 중단 이러면서 오징어 같은 거 한 번씩 깔다가 어퍼 노리겠죠? 아, 이거 탄마 선수 해설 말을 들었어야 됐어요. 사운드가 살짝 늦게 들리나요? 좀 더 일찍 말해드릴까요? 자, 아빠킹 오징어 두 번 하고 어퍼 할 겁니다. 이거 맞으면 오! 자, 그래도 잘 때려주는 탄력 마스터. 자, 여기서 콤보 리셋. 아빠킹 중단으로 한 번 더. 자, 미야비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 레이지 드라이브가 슬슬 올 차례예요. 조심해야 됩니다. 아빠킹 뒤로 빠지고. 자, 오징어 있습니다. 탄마 오징어 조심해야 돼요. 오징어? 오징어 한 번 더 할 수도 있어요. 아빠킹 오징어 한 번 더 하는 선수거든요. 오징어.
KO.
아, 아빠킹 선수 시체 오징어 네 번 오징어.
Round 2.
야, 이거는 인성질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인데 탄마 선수 이거 자, 분노의 콤보 때려줍니다.
Fight.
자, 벽까지 보내주고 필살 패턴도 남아있기 때문에 아빠킹 낙법 치는 건 좀 좋지 않아요? 자, 끊어준 아빠킹. 벽광? 이거 위험하죠? 아, 탄마 선수 운이 없었어요. 자, 하단 긁고 미야비 못쓰게 왼어퍼 깔고 이러면 짬발 맞춘 다음에 탄마 선수가 반격기를 할 확률이 있습니다. 아빠킹 선수도 그거 알아야 돼요. 아, 자원 막았어요. 가만히 있습니다. 아빠킹 가만히 있어요. 3타 있고요. 자, 막아냈습니다. 아, 또 끊고. 자, 탄마 걸려면 동전 주워야 돼요. 아, 근데 아빠킹 동전 주울 걸 알고 있었죠?
KO. Round 3.
너무나도 지금은 보이는 심리전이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Fight.
아빠킹 선수 입장에서는. 자, 계속해서 대시 백대시 대시 백대시 이렇게 하니까 탄마 선수 입장에서는 아빠킹 선수에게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들어가다 카운터 나면은 이거 어렵죠. 들어가다 카운터 조심해야 됩니다. 어우! 자, 다시 한번 패링 잘해줬습니다. 탄마 이기려면 필살 패턴 걸어야 돼요. 근데 알고 있죠? 이러면 동전 줍기를 한 번 더 걸고 싶다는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러나 그 마음을 지금은 이지선다로 변화시키면서 자, 한 라운드 가져갑니다.
KO. Round 4. Fight.
자, 아빠킹 오징어 깔아두고요. 자, 잘 막았습니다. 탄마. 오징어를 맞고 좀 더 세게 때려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오징어? 아, 근데 아스칸 저거밖에 안 때려지나요? 오징어를 하다 보니까 용차를 쓸 확률이 있죠. 지금 탄마 선수가. 아빠킹 선수도 오징어 쓰는 척하면서 용차 타이밍 노리고 있습니다. 기다리죠. 천천히 천천히 기다리죠. 오징어 안 쓰고. 자, 여기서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아, 삼징어 맞았어요. 이러면 갑자기 낙지 나오는 거고 또 낙지 나와버리고 하단 다 맞고.
탄마 할 게 없습니다. 악마의 손 아빠킹 4강전으로 진출합니다.
KO. You win.
빠금이는 도망가야겠다. 자, 아빠킹 선수 대 로데오 사거리 선수의 경기 시작합니다. 아, 로데오 사거리 선수 퀵매 때 항상 나오던 배우에서 결승전에서 아빠킹을 만난 레벨까지 올라왔습니다. 오늘 테켄과 프라임과 테카 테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올라왔다는 거거든요.
Round 1.
야, 미친 척하고 지금 달려온 걸 다이나믹 레인지에 썼어요. 자, 로데오 사거리. 자, 잡기. 아빠킹 이걸 못 푸나요? 아빠킹 선수 오늘 긴장했나요? 퀵매에서 만나던, 예, 그 상황이 아니라는 건가요? 자, 대회 울렁증이 도지고 있습니다. 아빠킹. 아, 커킥 찌르는 거 다 맞아요. 이런 위험하죠. 이거 죽겠는데요. 살았고. 자, 체력 남았고. 자, 아빠킹 역전 가능합니다. 막아내고 레이지 드라이브 도스코.
KO. Round 2.
자, 아빠킹 라운드 하나 먼저 가져가 줍니다. 싸대기. 자, 들게 잘해주고. 자, 여기서 찍고 심리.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중단. 기차가 하단. 어? 자, 이거 로데오 사거리 선수 여기서 기차를 잘 끊었습니다. 자, 여기서 아빠킹 3타까지 질러봤는데 딜캐 당하고요. 이거 레이지 됩니다. 이러면은 레이지에서 자, 어퍼 한 방이면 역전할 수 있어요. 아빠킹 어퍼 막혔고. 자, 우와, 로데오 사거리 오늘 커킥 히트율 보세요.
KO. Round 3.
아니, 커킥을 전부 다 맞춰주고 있습니다. 이러면 아빠킹 선수도 말리죠. 아빠킹 선수 장난치기 어렵습니다. 찍고 심리 하단 박치기 넘어가는 모습. 어디 가나요, 로데오 사거리. 자, 아빠킹 쫓아갑니다. 박치기 있어요. 자, 박치기 무시하고 로데오 사거리 심리전 심리전 심리전. 하지만 뒤를 잡았습니다, 아빠킹. 자, 여기서 뒤로 굴르면 로데오 사거리 죽습니다. 아, 죽으면 안... 이거는 로데오 사거리 선수가 실수했어요.
Round 4.
가만히 있어야 됐거든요. 자, 2, 1 중단 또 들어가고 로데오 사거리 낙법 치면서 날아오르는 거 그만해야 됩니다. 자, 안 통하고요. 자, 2타 게타구리 쓰는 아빠킹, 게타구리 쓰는 아빠킹. 그러니까 커킥 지르는 로데오. 자, 로데오 선수 지금 커킥 잘 질렀습니다. 자, 그러나 아빠킹 게타구리를 포기할 남자가 아니에요. 게타구리 막아냈고, 자, 여기서 아슬아슬한 상황. 게타구리 서로 레이지입니다. 자, 아빠킹 이거 피했어요. 그 뒤 레이지 드라이브 도스코이 살려줍니다, 아빠킹.
Great.
아, 이거 악질 옷곽 가가지고 이기겠다.
Final round.
예. 아빠킹 선수 이거 그냥 어차피 유튜브 안 올릴 거니까 아, 악질 옷각에서 끝내겠다. 어차피 이길 수 있다, 그 마인드거든요. 자, 아빠킹 잔인합니다. 이 선수 잔인해요. 자, 막아내고 피해내고 막아내고 막아내고 계속해서 심리전 안 통합니다. 로데오 사거리. 그러나 다시 톱질 막아내는 아빠킹 하단 때려주고, 자, 딜캐 잘해주고. 아, 통하지가 않아요. 로데오 사거리 기술이 통하지가 않아요. 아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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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통합니다. 로데오 사거리 할 게 없는데요. 개타구리 기다리는 아빠킹 기술이 안 맞아요. 기술이 안 맞아요. 자, 안 통합니다. 안 통합니다. 가드하는 거 보세요. 로데오 사거리 급해요. 로데오 사거리 급해요. 아빠킹의 기술이 닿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 아, 동아줄이라도 잡아보는 건데 아이템 기술들로 안 잡혀요. 뽀뽀해주면서 아빠킹 결국 옷가게에서 로데오 사거리 선수를 잡고 우승을 가져갑니다. 야, 악질입니다. 아빠킹 선수. <laughs> 아, 재밌었고요. <laughs>